쳇GPT에게 물어봤습니다. 할리데이비슨에 대해 알려줘. 할리데이비슨은 1903년에 창립된 미국의 오토바이 제조업체입니다. 밀워키에 있는 작은 창고에서 윌리엄 S. 할리와 아서 데이비슨 형제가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인기 모델들로는 스포스터, 경량화된 디자인과 뛰어난 핸들링으로 유명해요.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사랑받는 모델입니다. 소프테일, 클래식한 디자인과 편안한 승차감이 특징이에요. 장거리 투어에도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스트리트 글라이드, 투어링 바이크의 대표주자. 멋진 오디오 시스템과 편안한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 긴 여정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할리데이비슨 오토바이의 특징과 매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코닉한 디자인. 할리데이비슨의 오토바이는 클래식하면서도 독특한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 두꺼운 프레임과 강렬한 외관은 할리데이비슨만의 특징입니다. 다양한 모델이 있지만 모두가 할리데이비슨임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고유한 디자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 할리데이비슨 오토바이는 강력한 엔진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V-twin 엔진의 독특한 소리와 힘은 많은 라이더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여 투어링에 적합합니다. 커스터마이징의 재미. 할리데이비슨 오토바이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이 자신만의 스타일로 바이크를 꾸밀 수 있어 개성과 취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할리데이비슨 오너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라이딩 커뮤니티. 할리데이비슨 오너들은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모임, 이벤트, 투어 등이 활발히 이루어지며 라이더들 간의 유대감이 매우 강합니다. 이러한 커뮤니티는 할리데이비슨 오토바이를 타는 또 다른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할리데이비슨의 단점. 높은 가격. 할리데이비슨 오토바이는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초기 구매 비용뿐만 아니라 유지 비용도 상당히 들어갑니다. 고급 부품과 정비 서비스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무거운 무게. 대부분의 할리데이비슨 모델은 무겁습니다. 이는 안정성과 성능을 높이는 데 기여하지만 초보자나 체격이 작은 라이더에게는 다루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연비 문제. 할리데이비슨 오토바이는 연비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강력한 엔진 성능으로 인해 연료 소비가 많아 장거리 주행 시 주유 비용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의 불편함. 크고 무거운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는 특히 다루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오토바이는 강력한 성능과 독특한 디자인, 커스터마이징의 재미 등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가격과 무게, 연비 등의 단점도 있습니다. 매력 있는 배기음과 중저속 토크감은 라이더에게 즐거운 라이딩을 선사합니다. 할리데이비슨 바이크는 다른 바이크와 다르게 할리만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할리데이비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